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 믿음을 그래서 아무도 넘어뜨리지 못해요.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연단됐습니다. 항상 기쁨의 삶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저가 오히려 위에 궁창을 명하심에 하늘 문을 여시고 저희에게 만나를 비같이 내리 먹이시며 하늘 양식으로 주셨나니 사람이 권세 있는 자의 떡을 먹으며 하나님이 식물을 저에게 충족히 주셨도다. 하늘문이 열어졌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진행할 때 하늘문이 열어졌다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려지니까 그들은 하늘문이 열어지니까 하늘 양식으로 그들이 배불리 먹었고 하늘 충족하게 그들이 주셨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이것을 갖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일 절 하반절 말씀 뭐라고 말씀하냐면 가시 같고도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더라. 만나의 맛을 설명하는데 그 맛이 꿀 섞은 과자 맛 같았다는 거예요. 광야를 지금 걸어가는데 풀 한 포기 없는데 과일 하나 볼 수가 없는데 곡식 하나 없는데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습니다. 하늘문이 열린 증거입니다. 그 만나를 그들이 먹어봤더니 그 맛이 꿀 섞은 과자 맛 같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늘문이 열어져야, 하늘문이 열어져야 꿀맛을 보고 사는 거예요. 시편 구십구 편 팔 절로 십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혼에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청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그러므로 하늘문이 열어진 사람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꿀송이같이 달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하늘문이 열린 증거입니다. 그것이 말씀을 들으면 그것이 쓴 말씀이 아니고 달콤한 말씀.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늘을 연 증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모두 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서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에 내 입에 다니라. 여기서 꿀은 뭡니까? 말씀을 지금 말하잖아요.
자, 아들아, 내 아들아, 꿀을 먹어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어라. 이것이 내 입에 단이라. 송이꿀은 뭡니까? 통째로 먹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사람의 입에서 너무너무 달기 때문에 아멘이 나오면 그 사람은 하늘문이 열린 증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그 맛이 꿀같이 달아야 돼요. 내게 착착착 달라붙어야 된단 말이에요. 말씀이. 와, 저 말씀은 내 말씀이다. 내게 말씀하는 것이다. 하면 내게 지금 복을 주는 것이다. 내게 역사하는 것이다. 지금 나를 고치는 것이다. 내 삶을 열어주신 것이다. 그 말씀이 내 입에 착착 달라붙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나오는 증거가 아멘입니다. 그 사람은 분명히 하늘문이 열어진 사람이에요. 꿀송이를 먹고 가는 겁니다. 날마다. 이 삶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들이 이 꿀송이같이 단 만나를 얼마 동안 먹었습니까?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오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사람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되 곧 가나안 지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사십 년 동안 그들이 만나를 먹었다는 겁니다. 그 이 말은 뭡니까? 사십 년 동안 하늘문이 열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만 열린 것이 아니라 사십 년 동안 계속 하늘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또 인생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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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그들이 가나안 일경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 천국 들어갈 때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가나안 천국의 모형, 모형이지 않습니까? 예표이지 않습니까? 천국 들어갈 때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꿀같이 달아져서 하늘문이 활짝 열어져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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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가나안 땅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천국 들어갈 그때까지 한번 열려진 하늘문은 닫혀지지 말고 계속 열어져서 꿀송이같이 단 말씀을 듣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즉 하늘문이 열려 있어야 꿀같이 단 인생이 되고 믿음이 된다는 거예요. 내 인생이 참으로 행복하다, 기쁘다, 감사하다, 복되다. 야, 믿음 생활이 너무 행복하다, 즐겁다, 재미있다. 그 꿀 같은 믿음도 되고 꿀 같은 인생도 되는 거예요. 모두 다, 다 그렇게 열려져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들어갈 때까지 하늘문이 열려져 있던 것처럼 우리 천국 들어간 그날까지 이 열린 문이 닫혀지지 말고 계속 열어져 있어서 꿀같이 단 인생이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런 복을 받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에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는 방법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들여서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해라. 그럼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믿음 가운데 행하여서 하나님의 집에 쌓을 양식이 많게 했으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 땅에 한번 그 하늘문이 열어져 버리면 이 땅에 쌓을 곳이 없도록 부음을 받습니다. 그 믿음을 확증받고 살기를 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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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내게 하늘문을 열어주시면 내 힘과 내 능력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이 땅에 쌓을 곳이 없도록 부음받게 돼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놓으면 누구도 닫지 못합니다. 닫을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신명기 십팔 장 십이 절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으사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서 내 땅에 때를 따서 비를 내려주시고 내 손으로 내 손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더하시리니. 할렐루야. 내가 많은 사람에게 많은 민족에 꾸어줄지라도 꾸지 아니할 것이요. 하늘문이 열린 사람이 꾸러 가지 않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어진 사람이 남에게 꾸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절대 꾸러 가지 마시고 꾸어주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늘문이 활짝 열어진 줄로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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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하늘문이 열어졌다. 이 믿음을 확증받으셔서 꿀어가는 인생에 꾸어주는 사람, 베풀어주는 사람, 나눠주는 사람의 삶이 보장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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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기만 하면 우리는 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 복을 받게 돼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늘문이 열린 증거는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손을 대면 안 돼요. 근데 하늘문이 열린 사람이 손을 대면 됩니다. 그 일이.
다른 사람은 그 일을 못해요. 근데 하늘문이 열어진 사람은 그 일하면 됩니다. 이게 내 인생에 하늘문이 열어진 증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환경 가운데 어느 때부터인가요? 어느 때부터인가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와서 막 도와달라고 그래. 여러분들 와서. 그러면요, 여러분들 하늘문이 열린 사람인 거예요. 사람들이 내게 와서 막 도와달라고 합니다. 내게 와서 막 구워달라고 합니다. 언젠가부터. 그러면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하늘문이 열린 사람인 거예요. 확실하게. 근데 하늘문이 닫혀있는 사람에게 누가 와서 구워달라 할 수가 없습니다. 도와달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이 아, 하나님이 내게 하늘문을 열어주셨구나. 그 열린 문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더 큰 복을 얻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린 날까지 그 통의 가루는 다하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저와 엘리야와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로 하신 말씀과 같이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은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사르밧 과부는 한 줌의 가루밖에 없었고 병에 조금밖에 기름이 없었는데 엘리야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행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가정에 하늘문을 열어버리는 거예요. 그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기름이 마르지 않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하늘문이 열어졌기 때문에 일이 가능한 겁니다. 이것은 땅에서 난 소산이 아닙니다. 땅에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셔서 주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행하면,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도 하늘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만약에 봐보십시오. 만약에 사르밧 과부가 지금 엘리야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한 줌의 가루를 갖고 떡을 해먹었다. 굶어 죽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사르밧 과부의 가정에 보냈나요? 하늘문을 열어주시려고 보낸 겁니다. 그 있는 것, 그 있는 것 빼앗아 먹고 굶어 죽이게 하기 위해서 보낸 것이 아니라 하늘문을 열어줄 계획을 가지셨기 때문에 보내신 거예요.
사르밧 과부는 이 엘리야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줌의 가루떡을 가지고 떡을 내서 엘리야를 공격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순간부터 그 가정에 하늘문을 열어놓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그 땅에 소산이 날 때까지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 땅에 소산이 날 때까지 열어놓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늘문을 여는 방법을 잘 깨달아야 돼요. 한 번 하늘문이 열려져 버리면 잠시 잠깐만이라 하나님의 어떤 때가 이를 때까지 열어놓습니다. 그 다음부터 사르밧 과부는 굶어 죽을 걱정을 안 해도 돼요. 먹을 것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왜요? 날마다 날마다 만나를 내림과 똑같이 그의 가정에 날마다 날마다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니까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하늘을 연 증거를 가지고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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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세기 이십팔 장 십 절로 십구 절 말씀까지를 보면 야곱이 에서의 칼날 피해서 도망가다가 루스 땅에 이르렀을 때에 더 이상 갈 수가 없이, 없는 지경이 됩니다. 날이 어두워지니까. 그래서 그가 한 돌을 취해서 베개하고 하늘을 이불 삼고 찬이슬을 맞으면서 누워서 잠이 들었어요. 잠든 야곱이 꿈을 꾸게 됩니다. 꿈에 보니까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고 하늘 꼭대기에 다 있는데 그 사닥다리를 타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려가는 거예요. 그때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야곱아, 나는 여호와다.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할렐루야. 너 누운 땅을 너와 내 자손에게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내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안하게 둘 것이다. 땅의 모든 족속이 내 자손에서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것이며 널 이끌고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네게 허락한 걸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야곱은 이 꿈을 꾸고 일어나, 이 꿈을 꾸고 일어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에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두렵도다, 두렵도다. 이곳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 문이로다.
이때 야곱에게 하늘문이 열린 거예요. 이곳은 하나님의 전이로다. 하늘문이로다. 거기서 야곱에게 하늘문이 열려진 거예요. 이제 야곱이 하늘문을 딱 열었으니까 그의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지는 겁니다. 라반이 열 번의 사기를 쳐도 하늘문을 못 닫아요. 라반의 그 꾀, 그 사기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열어준 하늘문을 못 닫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늘문이 열어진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나는 하늘문이 열린 사람이다. 내게 하늘문이 열려있다 지금. 야곱이가 비록 에서의 칼날 피해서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지만 거기서 하늘문이 열어졌어요. 그때부터 하나님은 야곱을 책임집니다. 야곱을 보장하십니다. 반드시 복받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야곱이 두 때의 복을 받는 거예요. 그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때나 얻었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내게 하늘문이 열어진 증거를 얻어야 됩니다. 그 증거만 얻으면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복에 복을 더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로 십 절 말씀을 보면 내일 아침이 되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위기에 처한 베드로가 두 군사 틈에서 쇠사슬에 매여서 잠을 자고 있어요. 그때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문을 지키고 있어요. 그때 홀연히 주의 사자가 베드로 곁에 서 있습니다. 천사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우는 거예요. 일어나, 일어나. 그러자 베드로를 메고 있던 수사들이 다 풀어져 버리는 거예요. 수사들이 풀어지자 천사가 베드로를 데리고 나갑니다. 나가니까 옥문이 찰칵 찰칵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린 사람은요, 쇠사슬로도 그를 묶을 수 없어요. 그 삶이 매이지 않아요. 누구도 그를 묶어놓을 수가 없어요. 옥문도요, 이 열 수가 없어도요, 그냥 열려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늘문이 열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어진 사람은 누구도 그 사람을 묶어놓지 못해요. 그를 결박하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놓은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열어갑니다. 그 인생을 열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힘으로 인생을 열려고 막 애를 씁니다.
우리 능력으로 열라고 그래요. 보세요. 요셉이가 자기 능력으로 인생을 열었습니까? 다윗이 자기 능력으로 인생을 열던가요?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사람, 쓰임받는 사람이 자기 힘으로 인생을 열어가던가요? 그들이 오직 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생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어준 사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 인생을 열라고 몸부림치지 말고 하나님만 잘 믿어요. 그 믿음만 인정을 받아요. 그 믿음만. 더 기도 열심히 하고, 더 예배 열심히 드리고, 더 말씀을 살라고 노력을 하고, 그것만 하면 열어진다니까요. 그것만 하면. 근데 그건 안 하고 다른 것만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건 안 하고. 다른 거 하지 말라 그 말 아닙니다. 그거 하는 것보다 이 믿음을 더 중심을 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만 일하시더란 말이에요. 믿음을 통해서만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하늘문을 내게 열어주셔서 그 열어진 그 문을 통해서 우리 인생도 열어지고 삶도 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준 사람은 환경도 그를 묶지 못해요. 감옥도 그를 못 가둬놓잖아요. 수사들도 그를 못 묶잖아요. 다 열어지고 말잖아요. 그래서 하늘문이 열어, 열리면 인생이 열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육 절 말씀 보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잡, 갇혀져 있어요. 그때 바울과 실라가 밤중쯤 되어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지진이 나고 옥터가 움직이더니 옥문이 다 열려져 버리고 그들을 발과 손목을 묶었던 수사들이 다 풀어져 버리고 그들만이 아니라 옥에 있는 모든 간수들의 이 발목을 재고 있던 손목을 재던 수사들이 다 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그래서요, 하늘문이 열어진 사람이요, 자기 인생만 여는 것이 아니라 남의 인생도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족이 전부 한 가족이 다섯 명이면 다섯 명이 전부 다 하늘문이 다 열려져 있어야 되지만 그 가족, 가족 중에 한 사람만이라도 하늘문이 열어져 있으면요, 가족이 다 되는 거예요. 어떤 형제도 마찬가지, 형제도. 형제, 형제 다섯 명이 있는데 한 사람만 열려 있어도요, 형제가 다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하늘문이 열어진 사람이 돼야 돼요.
모두가 다 될 수 없다고 하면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도 하늘문이 열어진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이 다 되잖아요, 지금. 바울과 실라 때문에 그 감옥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풀려 나온단 말이에요. 우리는 남에게 기대를 걸지 말고 남을 의존하려고 하지 말고 내게 하늘문이 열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게 하늘문이 열어져서 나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 인생이 되고 가족들의 삶이 되고 형제들의 삶이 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늘문이 열린 사람은요, 누구도 묶어놓을 수가 없어요. 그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도 다 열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계시록 삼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을 보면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이가 가라사대. 그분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앞에 하늘문을 딱 열어놓으면 능히 닫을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못 닫습니다. 그분이 복 주시면 아무도 못 빼앗아가요. 그분이 복 주기로 작정해놓으면 다 복을 받아요. 할렐루야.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는가? 우리 행위를 본다는 거, 행위를. 근데 그 행위를, 뭔 행위를 받다는 겁니까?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치 않은 사람에게 하늘문을 열어준다는 거예요. 그, 그래서 우리는 적은 걸 가지고 사르밧 과부와 같이 하는 거예요. 십일조도 우리가 큰 예물은 아니잖아요. 그 적은 걸 가지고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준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하늘문을 열어주면 능히 닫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오늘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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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증거를 내 삶에서 내가 얻어야 돼요. 막연한 것이 아니라 이 증거가 내게 확실해야 됩니다. 아, 내가 주의 말씀을 들으니 그 말씀이 내 입에 착착 감겨서 나도 모르게 아멘이 터져나온다. 아, 그럼 하나님께서 내게 하늘문을 지금 열기 시작했다. 내 인생의 하늘문을 열기 시작했다. 이 증거가 지금 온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걸어가는 사십 년 동안 하늘문이 열려있으니 그런 먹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언제 가나안 땅 들어갈 때까지 날마다 만나가 쏘아 시작해요. 그 만나를 먹어보니 그 맛은 꿀같이 달았더라. 그때부터 인생이 되기 시작할 거예요. 삶이 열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왜? 하늘문이 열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그 증거를 갖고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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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행하는 그 손으로 행하는 일들 있지요. 그 일이 잘 되기 시작해요. 풀어지기 시작해요. 해결되기 시작해요. 아, 이건 내 능력이 아닌데? 아, 신기하게 이게 되네? 이건 내 지혜가 아닌데? 아, 신기하게 이게 되네? 그러면 하늘문이 지금 열어진 거예요. 그때 확신을 가져야 돼요. 아, 하나님이 내게 하늘문을 열어주셨구나. 할렐루야. 이런 증거를 우리 삶에서 확실히 얻고 하늘문이 열어진 증거를 가지고 하늘의 보고가 열렸으니 절대 꿇어가지 않는 사람, 꾸어주는 사람, 나눠주는 사람, 베풀어주는 사람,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적은 것, 적은 것이죠. 적은 능력, 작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물질도 심고 사르밧 과부와 같이 작은 것으로 십일조도 심고 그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면 주님께서 그 믿음을 보증하셔서 내 행위를 안 오니 그랬으니까 그 믿음을 보증하셔서 하늘문을 딱 열어주시면 아무도 그분을 닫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열면 닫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 열어진 문이 언제까지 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갈 때까지요. 사르밧 과부가 언제까지입니까? 그 땅에 소산이 날 때까지요. 그때까지 하늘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삶을 내가 보장받아서 우리의 삶이 하늘문이 열렸다는 증거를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서 막힘도 없고 거침도 없고 장애물도 없고 모든 행하는 범사가 복이, 복에 복이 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얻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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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야 믿음의 사람이 자신감이 생기고 배짱이 생기고 감격이 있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준 사람이다. 이 일은 내가 하면 반드시 되는 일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하늘문을 열어주셨으니 이 일은 반드시 해결되고 마는 일이고 반드시 복을 받는 일이 되고 마는 것이고 이 일을 통해 나는 반드시 물질의 복을 얻는다. 이 삶을 확증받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믿음은 확실한 겁니다. 분명한 거예요. 믿음은 그럴까 말까 의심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딱 들어가면요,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딱 한번 들어가면 이거다! 딱 들어가면요, 의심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가슴에 손대고 한번 합니다. 내게 하늘문이 열렸다. 이 믿음이 우리가 복받게 만들어줘요. 이 열린 증거가 내 삶을 하나님께서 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놀라운 권능이 우리 가운데 다 임하기를 원합니다.